요즘 드라마 중에 서울 자가에 사는 김부장 이야기라고 있습니다. 집이 있으려면 서울에 있어야 하고 회사 다니면 부장 정도 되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이 정도는 자리 잡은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요. 예수 믿는 자들은 어떠해야 합니까? 믿는 자는 하늘나라에 살게 될 나그네 이야기를 이 세상에서 삶으로 보여주는 자들입니다. 베드로는 믿는 자들을 향해 흩어진 나그네라고 부릅니다. 세상에서 나그네가 된다는 것은 세상과는 다른 존재이고 다른 소속이며 전혀 다른 목적을 향해 다른 길을 간다라는 의미거든요. 믿는 자는 세상에서 안식할 곳이 없어야 하거든요. 이 세상이 너무 좋고 세상이 영원할 것, 아니면 세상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면 그 믿는 자라고 할 수 없죠. 믿음 때문에 고통받음으로 세상에서는 나그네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을 가진 자들입니다. 과연 나의 삶은 나그네의 삶이고 또 이 세상에서 나그네의 이야기를 하늘나라에 살게 될 나그네로 보여주고 있습니까?